미역국 끓이실 때 간장 대신 이것을 넣으시면 얼굴이 붓지 않고 신장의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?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간장과 소금은 맛을 내기 쉽지만 나이가 들수록 조금만 과해도 몸이 붓고 신장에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입맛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음식의 감칠맛을 더 살려주고 몸도 편하게 만드는 간 조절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화면을 두 번 누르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미역국을 끓일 때 간장 대신 첫 번째는 멸치다시마로 낸 천연 육수입니다. 감칠맛이 살아나고 간장을 덜 사용해도 됩니다. 두 번째는 표고버섯 우린 물입니다. 자연스러운 단맛과 감칠맛이 나서 소금 대신 훨씬 건강합니다. 세 번째는 양파즙입니다. 단맛과 풍미를 살려주면서 짠맛을 줄여도 만족스러운 맛을 만듭니다. 네 번째는 들깨가루입니다. 고소한 맛을 올려줘 간이 적어도 풍부한 맛이 납니다. 다섯 번째는 새우젓 아주 소량입니다. 짠맛은 강하지만 양을 최소로 하면 간을 줄이면서도 감칠맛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간장과 소금을 줄이면 얼굴 붓기도 가볍게 관리할 수 있고 나이 들수록 중요한 신장 건강에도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. 조금만 바꾸면 맛도 건강도 지킬 수 있다는 거 기억해주세요.